안녕하세요. 쪼끄만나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작품 소개를 해볼 건데요. 제가 작품이 그렇게 막 잘 만들진 않았어요. 그래도 제 실친이 강신을 해주어서 지금 찍고 있는 건데 못 만들어도 양해 부탁드려요. 우선 하나씩 소개해 볼게요. 여기서 그냥 이 통에서 하나씩 소개해 볼게요. 우선 이거는 그냥 어떤 분 출처인데, 저도 잘 이름이 기억 안 나 정말 죄송하고, 이거 다른 분 출처예요. 네, 이거. 근데 이거 여기 중에서 강신 안 올려져 있으면 강신해 주셔도 괜찮아요. 네, 이거고요. 이건 아마 안 올렸을 거예요. 그 다음 거. 이거는 제가 진짜 만들 게 없을 때 정말 심심해서 한라봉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디테일을 살린다고 여기 뒤에다가 이거는 해놨지만, 이거 한라봉 자세히 보시면 뒷면에 이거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는 해놨지만 그래도 네, 제가 못 만든 것 같아서 참. 그리고 이거는 떡국인데요. 이것도 별로 그나마 잘 만든 것 같아요. 이거는 지금은 꿀비님 출처고요. 꿀비님 출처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그분 따라했어요. 그리고 헐. 너무 좀 만든 지 오래돼서 이렇게 됐네요. 그래도 괜찮아요. 은근 저는 이걸 좀 만족해가지고 이 접시 뭔가 다시 쓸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네요. 네, 이렇게. 이거는 돈가스인데 그래도 뭔가 만족스러워요. 이건 샐러드고, 이거는 이거 옥수수 콘이고, 이거는 밥이고. 그리고 그 다음 거 이것도 떡국인데 김이 하나밖에 안 들어간 떡국이고, 어머, 죄송합니다. 네, 이렇게 떡국이고, 그리고 이건 제가 만든 건데, 그리고 다음 칸 소개해볼게요. 다음 칸은 이건데 이것도 그냥 아이스크림 케이크예요. 그리고 이거는 버릴까 생각하다가 그냥 놔두고 있어요. <laughs> 진짜. 이거는 그 허니브레드. 그리고 이것도 두 번째 허니브레드인데 둘 다 별로예요.
둘 다 별로고, 그리고 이거는 한쪽만 봐야 돼요. 뒤쪽은 보지 말고 한쪽만 박혀있는 거 봐야 되고, 그리고 이렇게 했어요. 이거 달려라 치킨님 출처예요. 출처까지는 아닌데 참고했어요. 그리고 이거는 크림 위에다가 치즈 스파게티, 이거 치즈 올린 거예요. 파스타일 거예요. 네, 치즈고 파슬리 가루. 그 다음에 이거는 피자빵. 그리고 이거는 카레 떡볶이. 카레 떡볶이 뭔가 못 만든 것 같아요. 좀 살짝 너무 간장 떡볶이 같지 않나요? 그리고 그 다음 거는 이거 케이크인데 정말 못 만들었어요. 정말 못 만들었고, 이것도 여기 잘못해가지고 이렇게 됐고, 그나마 얘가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다음 거는 죄송합니다. 그리고 다음 거는 이건데요. 이거는 그냥 파전이에요. 파전? 파전인데 접시가 없어서 그냥 이러고 놔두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뭐 아이스크림, 아이고, 아이스크림이고 자세히 보시면 좀 그나마 괜찮게 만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에그 타르트인데 정말 에그 타르트 안 같죠? 진짜 이거 에그 타르트라고 만들었는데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어떤 분들은 이거 잘 만들었다고 하는데 아닌 것 같아요. 에그 타르트 이것도. 그리고 이거는 그거 초코칩. 정말 초코가 잘 안 보여요. 그리고 타코야키. 타코야키 이건 영상 올렸고요. 근데 이거 별로예요. 그리고 이거는 식빵에다 잼 발라놓은 거. 그리고 여기 거 소개해볼게요. 이거는 그냥 여기 수건에 잘 보시면 블루베리인데 블루베리 타르트예요. 파이라고 해야 하나? 블루베리 파이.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초코 케이크. 그리고 이거는 카레 우유밥. 그리고 이거는 햄버거. 햄버거인데 진짜 못 만들었죠. 이거는 만두. 만두는 올렸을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탕수육. 탕수육은 안 올렸을 것 같은데 탕수육. 이것도 뭔가 잘 만든 것 같아요. 아이고, 이것도 아이스크림 케이크. 이거랑 이거랑 똑같이 만든 거. 근데 얘가 좀 아이스크림이 좀 더 커요.
그리고 얘는 어묵. 어묵인데 이거는 그릇이 물풀 그릇이에요. 어묵. 그리고 이거는 양념치킨. 이거는 안 올렸을 거예요. 이거는 콩자반. 박삼 특집 만들 때 콩자반. 그리고 이거는 짜장밥. 그리고 이것도 그거 어묵. 그리고 이거는 떡볶이. 떡볶이 진짜 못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거는 아마 간장 아닐까요? 간장이네요. 간장. 아이고. 간장. 그리고 이것도 파이. 이거 사과 파이. 애플 파이. 그리고 이거 아몬드 빵인데 여기 아몬드가 사실 박혀 있었어요. 어디 갔는지 잊어버렸네요. 그리고 이것도 카레. 카레 되게 많이 만들었네. 카레. 그리고 여기 거는 라볶이인데 이거 정말 지우고 싶은 라볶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치즈 떡볶이. 치즈 떡볶이인데 이거 아마 안 올렸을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설빙 딸기 빙수. 이건 달려라 치킨님 거 참고해서 만들었고요. 그나마 얘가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얘는 좀 나아요. 얘가 좀 더 정성이 좀 많이 들어갔죠. 그리고 이건 큰 사이즈의 돈가스고 이건 작은 사이즈의 돈가스예요. 똑같이 만든 건 아니고 여기에 콘만 뺐어요. 그냥 샐러드만 넣고. 그리고 이거는 메론 빙수. 그 다음 건 이건 우동. 우동. 우동 뭔가 잘 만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짜장면인데 짜장면 면이 좀 굵어서 안 예뻐요. 그리고 이것도 또 돈가스네요. 돈가스. 그리고 이것도 다른 분 출처신데 이름이 기억 안 나네요. 네, 어쨌든 이거 층층이 이렇게 쌓아 올린 거고 마지막에 이거. 그다음에 이거는 아마 출처 없을 거예요. 그냥 제가 생각해서 만든 거니까 와플. 그리고 이 두 개는 핫도그. 핫도그도 출처 없고 제가 생각해서 만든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사탕. 사탕. 이건 달려라 치킨님이 영상 참고해서 만들었고, 그리고 이거는 시리얼인데 우유가 좀 살짝 좀 투명색이라서 좀 그래요. 그리고 이거는 단무지. 단무지는 이 짜장면이랑 같이 만든 거예요. 그리고 불고기. 그 다음에 이거는 망고빙수.
그리고 이거는 냉면. 냉면인데 면이 잘 안 보여서, 그리고 고기까지 올렸는데 네, 뭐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너무 작은 그릇에 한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이거는 달려라 치킨님 참고한 거 그냥 라면이고요. 제 영상에 가보시면 있을 거예요, 이거는. 그리고 이거는 까르보나라 파스타인데 이거는 꿀비님 영상 참고해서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것도 아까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냥 접시만 없는 것 뿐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닭강정인데 닭강정을 참 못 만들었죠. 그리고 이것도 근데 다른 점이 뭐냐면 얘는 몰드, 아이스크림 몰드를 썼고 얘는 몰드를 안 썼어요. 역시 얘는 똥퀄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망고빙수인데 망고빙수 얘는 이거 있는 거, 얘는 이거 없는 거, 그리고 소스 이렇게 있는 거, 얘는 없는 거, 이렇게 차이고요. 그냥 똑같아요. 그리고 얘 좀 더 진하기도 하고. 네, 이상으로 쪼끄만나라 작품 소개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 여기 중에서 만약에 안 올려져 있는 거 신청하실 수 있으세요? 안녕히 계세요.